내일은 공모청약 그리고 신규 상장 이슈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먼저 바이오 기업부터 보시죠. 네, 바이오다인의 공모청약이 내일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 이 바이오다인은 암 진단 장비 전문 기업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이 바이오주 분위기가 최근에 좋지만은 않은 시장에서 내일 어떤 흐름 보일지 한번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 화제를 모았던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모 청약이 내일부터 이틀간 진행됩니다. 바이오사이언스는 SK케미칼에서 분사해서 설립된 전문 백신 기업이죠. 기업 가치가 최대 5조 원이 예상이 되는 데다가 SK바이오사이언스의 공모주 청약 제도가 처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고 합니다. 내일 주가 흐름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엔 신규 상장 이슈입니다. 나노 CMS가 내일 상장한다고 하는데요. 이 나노 기반 기능성 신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은행권, 여권, 신분증 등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신소재를 개발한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글로벌 보안 소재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만큼 나노 CMS의 앞으로 주가 흐름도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공모청약 그리고 신규 상장 이슈까지 모두 알아봤는데요. 이런 장마감 이슈들 한 발 빨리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죠? 그럴 때 문자 샵 2034 서비스 이용해 보시면 됩니다. 문자로 스마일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시면요. 노란 톡박 링크 보내드립니다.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요. 다양한 정보들 많이 뽑아가시기 바랄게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치면 상한가 시즌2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